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6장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네, 방금 읽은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근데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그 솔로몬에게 뭔가 당부의 말씀이 있어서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정말 아버지서부터 다 솔로몬에 이르기까지 오랜 시간을 준비하여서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데, 이것은 아버지와 하나님이 주신 사명으로 알고 또 이렇게 솔로몬이 이렇게 성전 건축을 진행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솔로몬에게 무엇을 당부하셨을까요? 5장에서 솔로몬은 자신의 사명을 잊지 않았죠. 그리고 성전 건축에 필요한 자원을 조달하기 위해서 히람과의 조약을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잘 체결을 했어요. 이렇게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가 되었고 드디어 성전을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성전 건축 시기에 대해서 열왕기상 6장 1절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지 480년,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둘째 달이라고 하고 있어요. 열왕기 기자는 성전 건축을 시작한 시기를 이렇게 한 가지가 아니라 이중으로 언급하면서 출애굽 사건과 솔로몬의 통치를 이렇게 연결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3장 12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라. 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해내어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아론과 모세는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라고 재차 거듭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즉 출애굽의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있어요. 출애굽기 4장 22절 23절인데요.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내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는요. 그 말씀하신 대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장자인 이스라엘 백성들 그 아들을 보내주지 않기 때문에 너의 장자를 죽이겠다라고 이렇게 선포를 하시고 애굽의 10번째 재앙을 감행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해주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율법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임재의 상징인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을 통해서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성막에 임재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의 섬김을 받으시고 그들을 통치하셨어요. 성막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런 면에서 제사장 민족임을 나타내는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성막은 이스라엘의 유랑과 전쟁의 시대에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였어요. 하나님의 통치가 있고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로서의 성막에서 이제 솔로몬은 성전으로 이렇게 전환하는 시기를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과 연관시킴으로써 출애굽의 목적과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열왕기 기자는 상기시키고 있어요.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민족이고 성막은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이면서 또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이라는 것이죠. 또한 솔로몬의 즉위와 관련하여서는 성전 건축 시기를 언급하는 것은 성전 건축이 아버지 다윗 때부터 내려온 하나님을 향한 그리고 또 하나님이 주신 소명임을 나타내고 있어요. 이는 솔로몬이 이 성전을 건축하여서 과시를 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이 주신 소명이고 성전이 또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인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성전 건축 시기에 대한 언급 언급에 이어서 열왕기상 6장 2절에서 10절은 성전의 기본적인 규모와 구조 그리고 외부 공사의 진행 과정을 정말 간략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 역대하 3장에는 좀 더 자세히 설명이 돼 있거든요. 거기에는 성전 건축의 장소 이런 것들이 그리고 건축 과정 등에 관한 정보와 세밀한 내용들이 좀 기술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그런 것들이 없어요. 그러나 역대하 3장에는 없는 특이한 내용이 있어요. 바로 7절인데요. 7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네, 성전을 건축하는 동안 성전 속에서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 교회를 오려면 그 잠실 쪽을 이렇게 버스를 타고 지나오거든요. 근데 거기 재건축을 아주 대단위로 이렇게 짓고 있어요. 작년에도 짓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도 완공이 안 되어서 짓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펜스 같은 거를 쳐놨는데 그 펜스에 보면 그 오늘의 소음 데시벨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전광판으로 해서 그 시시각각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건축을 하게 되면 소음이 나기 마련인데 성전 안에서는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때보다 기술이 현대가 더 발전했음에도 소음은 날 수밖에 없는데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는 건축 자재를 성전에서 멀리 떨어진 채석장에서 아예 성전 건축에 적합하도록 미리 재단을 하여서 다듬어 왔고 성전에서는 그것을 끼워 맞추기만 했기 때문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전 건축에서는 철 연장이 사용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는 뛰어난 건축 계획으로 작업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졌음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말씀을 여기에다 기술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는 성전이 하나님이 임재하는 평화와 거룩함이 있고 사람과 하나님의 화해의 장소임을 염두에 둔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성전에서 철 연장 소리조차 나지 않게 함으로 성전 건축 과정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거룩함과 평화와 화해의 정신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성전은 작은 것 하나까지 매우 세심하게 배려해 건축했음을 알 수 있어요. 이와 같은 성전 건축의 과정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 아주 작은 것 하나에도 정성을 다해야 함을 교훈하고 있어요. 그래서 혹자는 하나님과 사람이 최선이 만나는 곳이 바로 성전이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을 남긴 성전의 외부 건축이 마쳤음을 9절은 언급하고 있어요. 9절에서 10절 말씀이에요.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서까래와 널판으로 덮였고 또 온 성전으로 돌아가며 높이가 5규빗 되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라고 하므로 성전 외부 건축을 마치고 지붕에 해당하는 그 부분까지도 이렇게 마쳤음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성전의 외부 공사가 마쳐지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어요. 12절에서 13절 말씀이에요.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네, 솔로몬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고된 사역에 지쳐있는 솔로몬과 일꾼들의 노고를 격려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또한 느껴져요. 그리고 또한 이는 다시 내부 건축에 임할 솔로몬과 일꾼들에게 성전 건축에 임하는 자세가 어떠해야 할 것인지를 되돌아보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전 건축을 하고 있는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후대의 독자들, 지금 여기에 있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또한 당부인 것이죠. 먼저 하나님께서는 12절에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라고 하심으로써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너 솔로몬이야 라고 확인시켜 주세요. 그런데 이 네가 지금 성전을 건축하고 있어 라고 확인시키는 그것은 12절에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따르고 순종해야 할 주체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너야, 솔로몬 너야 라고 이렇게 강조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12절 서두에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를 직역하면 만약 내가 나의 법도 안에서 걸어간다면 이에요. 즉 하나님께서는 성전 건축하는 것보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법도 안에서 인생을 살아가기를 바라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한 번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또 다시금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율법을 행하며 라고 하시면서 재차 강조하세요. 여기에 사용된 율례에는 율례를 행하며 라고 했는데 이 율례는 하나님이 왕이나 재판관의 권위를 가지고 최종적으로 결정하신 규례를 의미해요. 이런 점에서 본다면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을 재판하고 다스리는 왕이라 할지라도 최종 결정권자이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야 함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한 번 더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히 읽거나 그저 마음에 새기는 정도가 아니라 그 말씀 안에서 인내하면서 꾸준히 행하는 순종을 한다면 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는 솔로몬이 백성에게 지금 이 성전을 지어라고 명령을 해서 백성들이 이렇게 성전을 짓고 있지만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왕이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할 그도 언약 백성의 일원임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 번이나 강조에 강조를 하면서 성전 건축할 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이거야 라고 말씀하신데 그것이 무엇인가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내게 확실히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아버지 다윗에게 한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막 이렇게 지켜가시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과 함께 이루어 갈 것임을 말씀하세요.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법도 안에 걸어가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솔로몬에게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확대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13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그들을 다스리며 보호하심으로 함께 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이는 하나님의 임재가 성전이라는 건물의 완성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지속적인 순종을 할 때 이룰 것이라는 거예요.
성전을 건축하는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솔로몬에게 성전의 양식을 계시하시거나 성전 건축과 관련된 것을 지시하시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이 상징하는 축복의 실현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해야 돼라고 이렇게 당부를 하셨어요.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리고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이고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였어요. 성막을 대체하여 성전이 건축되고 있어요. 성전 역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통치하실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바대로 이렇게 건물이나 웅장함이나 화려함의 그러한 것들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도, 율례, 계명으로 계명을 지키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하세요. 즉 성전을 아무리 잘 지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성전은 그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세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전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은 눈에 보이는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과 같은 외형적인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섬김과 사역뿐만 아니라 말씀 안에서 꾸준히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자신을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선포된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좀 돌아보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자신을 세워가게 하여 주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성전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늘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시고 다른 어떤 것으로 성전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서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성전인 우리 자신을 세워가도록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정말 성전 그 자체의 목적을 세우지 않게 하나님 정말 말씀을 따라 정말 어렵고 힘들지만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찬송가 300.